지금 우기라 비가 간간히 좀 내립니다. 또 햇볕도 지금 이제 떴습니다. 예, 비가 내리다가 햇볕이 다시 떴습니다. 통곡의 벽에 다시 왔습니다. 어, 다른 어딜 가는 것보다 이스라엘의 성지에 왔다면은 통곡의 벽을 꼭 방문하고 기도도 하면서, 저쪽에 우산이 많은 쪽이 지금 여성들이 기도하는 구역이고, 바로 정면이 <coughs> 남성들이 <coughs> 기도하는 구역입니다. 예, 유대인들은 이렇게 깨끗이 손을 씻고 정결하게 손을 씻은 다음에, 수도에서 정결하게 손을 씻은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러 간다고 합니다. <coughs> 손을 깨끗하게 씻고, 또 이곳을 방문하게 되면은 머리에 에, 하얀 것을 써야 됩니다. 머리에 하얀 쓰고 들어가는 것입니다. 음. 아, 다른 어딜 가는 것보다 여기 오는 게 참 정겹고 참 좋습니다. 오늘은 비가 좀 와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마지막 남은 허물어진 파괴된 성벽 가운데 유일하게 남은 곳인 이곳에서 유대인들은 저 굴 안과 바깥에서 기도를 합니다. 주로 하는 기도의 내용은 메시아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, 또 성전산에 야훼의 성전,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해달라고 기도하고, 개인의 간구의 제목을 또 기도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메시아는 바로 예수와이신데 그들은 아직도 다른 메시아를 구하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. 그리고 성전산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십일 장을 보게 되면은 건축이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데 그날이 오기를 또 바라봅니다. 하나님의 뜻일진데요. 비가 많이 와서 의자들을 다 이렇게 쌓아놨습니다. 의자를 펴놓고 원래 기도하는 곳인데 비가 와서, 아, 성전산의 Western Wall, 바로 서쪽 벽입니다. 기도하는 곳입니다. 다시금 이곳에 온 것을 감사하고 우리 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할렐루야. 저기 보이는 곳은 이슬람의 그 모스크 신전으로 향하는 그 육교와 같은 곳입니다.